레위기 십칠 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셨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일러라. 이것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말씀이다. 이스라엘 집의 각 사람이 소나 어린 양이나 염소를 진 안에서 잡거나 진 바깥에서 잡아서 그것을 여호와의 성막 앞 여호와께 제물로 바치려고 회막 입구로 가져오지 않으면 그 사람은 피 흘린 자로 여겨질 것이다. 피를 흘렸으므로 그 사람은 그의 백성 가운데서 끊어져야 한다. 그러니 이스라엘 자손은 들에서 제사 드리는 그들의 희생 제물들을 회막 입구 그 제사장에게 여호와를 위하여 가져와야 한다. 그래서 그들은 그것들을 여호와께 화목제물들로 제사 드려야 한다. 그 제사장은 회막 입구 여호와의 제단 위에 그 피를 뿌리고 여호와께 기쁜 향기로 그 기름을 태워야 한다. 그들은 그 숫염소들을 따라 음행하던 숫염소들에게 다시는 그들의 희생제물들로 제사하지 말아야 한다. 영원한 규례로 이것이 그들 대대로 그들에게 있어야 한다. 그리고 그들에게 일러라. 번제물이나 희생제물을 올리려는 이스라엘 집의 각 사람과 그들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가 회막 입구로 여호와께 그것을 바치려고 가져오지 않으면 그 사람은 그의 백성에게서 끊어져야 한다. 어떤 피를 먹는 이스라엘 집의 각 사람과 그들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는 내가 그 피를 먹는 사람에게 내 얼굴을 주어 그 백성 가운데서 그 사람을 끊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 피 안에 육신의 목숨이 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 목숨을 속죄하려고 제단 위에서 그것을 너희에게 주었다. 참으로 목숨을 속죄하는 것은 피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렀다. 너희 중에 어떤 사람도 피를 먹지 말아야 한다. 그리고 너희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도 피를 먹지 말아야 한다. 이스라엘 자손과 그들 가운데 우거하는 나그네 중 어떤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짐승이나 새를 사냥하거든 그 피를 붓고 흙으로 덮어야 한다.
왜냐하면 모든 육신의 목숨은 피가 목숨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렀다. 모든 육신의 피를 너희는 먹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모든 육신의 목숨은 그 피기 때문이다. 그것을 먹는 자는 누구든지 끊어져야 한다. 죽은 것이나 찢긴 것을 먹은 모든 사람은 원주민이든지 나그네든지 그의 옷들을 빨고 물에 씻어야 한다. 그는 저녁까지 부정할 것이고 그리고 나서 그는 정결할 것이다. 만일 그가 옷을 빨지 않고 그의 몸을 씻지 않으면 그는 그의 죄악을 짊어지는 것이다.